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주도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제주도 마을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저런 게 이제 제주도만의 전형적인 집이에요. 돌담, 아, 돌담도 당연히 있고, 그리고 이 벽, 집 벽체가 돌로 이루어졌다는 거, 그게 좀 특징이죠. 야, 이거 잔디밭 여기 마당 크고 좋다. 참 제주도만의 특징이 있어요. 그렇죠? 저런 지붕 양식이 슬레이트 지붕이지만은, 물론 이탈리아하고 우리나라 건축물은 물론 표현하자면 이제 멋이라든가 아름다움, 물론 수준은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 저런 지붕의 스타일들이 이 이탈리안 스타일이에요. 이탈리안 스타일. 재료라든가 이런 거는 차이가 나지만은 그 유럽 방식의 스타일로 우리나라도 이제 그거를 옛날에 그런 거를 배워가지고 저런 식으로 슬레이트 지붕을 만들더라도 저렇게 분위기 있게 만드는 거죠. 집이 그래도 이렇게 멋있어요. 보면은 뭐 이렇게 아주 뭐 고급스러운 건 아니지만은 깔끔하면서 그런 멋이 있죠. 예, 여기 완전 돌담이네, 돌담. 야, 돌담 예쁘다. 저는 앞에 있는 스타일도 다 이탈리안 스타일의 집이에요. 좀 표현을 굳이 하자면은 우리나라가 직접 유럽에서 배운 건 아니고요. 어, 일제시대에 이제 저런 지붕 양식이 일본 기술에 있어 전해져요. 일본은 또 어디서 배웠냐? 유럽에서, 서유럽에서 다 베껴온 거예요. 옛날에 메이지 유신 때 건축물 같은 거 이런 거를 만드는 방식을 베껴서 자기 나라에 이식을 한 거죠. 그리고 식민지에다도 이식을 하다 보니까 저런 방금 보시다시피 저런 이탈리안 스타일의 지붕이 나오는 겁니다. 물론 재료는 슬레이트 지붕이지만은 모양새는 이탈리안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서유럽 스타일. 야, 이 길도 예쁘네, 이거. 길이 예뻐 아주. 야, 제주도는 진짜 이런 게 매력이야. 저 앞집에 가봐야겠는데, 앞집에 특이한 집들이 또 있네, 앞에. 이런 식으로 흙길을 걸어서, 돌담길을 걸어서, 덕수궁 돌담길을 걷다가 제주도 돌담길 밑을 걸어 다니네요. 아, 참 좋다, 좋아. 야, 풍경 좋다. 아, 여기, 여기도 예쁘네, 집이. 참, 제주도 집은 좀 스타일이 좀 비슷비슷하다. 예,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집들이 다 예뻐. 야자수인지 뭔지 열대나무도 있고, 길이 참 예쁘다. 길이 예뻐. 저렇게 슬레이트 지붕 보이시죠? 야, 집은 규모는 커요. 거의 뭐 삼십 평은 될 것 같아. 어, 저 앞에 돌담이 특이하게 서 있네, 돌담이. 저런 부속 건물은 옛날에 화장실로 썼던 것 같아. 다시 돌담을 나가보겠습니다. 바깥쪽으로 또 구경 새로운 거 보러 가야죠. 예, 이렇게 한번 제주도 마을 구경을 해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